안녕. 식감이 좋은 영어학습 아삭영어다. 삼십이 번을 보도록 할게. 우리는 인정을 해야 돼. that절 전체를 항상 존재한다고. In us, 우리 안에서 가장 강력한 욕구가 사용하려고 하는 욕구, 모든 우리의 attention, 주의력을. 그리고 이것은 앞문장 전체는 이다, 매우 분명하다. 엄청난 양의 불쾌감 속에서 우리가 느끼는 뭐 할 때마다 전체지, entirety, entirety, 우리의 능력의 전체, 무엇을 위한? 주의력을 위한 우리의 능력의 전체가, 그러니까 우리 주의력 전체가 is not being put, 놓여지고 있는 중이 아닐 때 사용하기 위해서. 백 퍼센트 우리의 주의력이 사용되지 않을 때 불쾌감을 느낀다는 거야. 그 다음에 when this, 이것이 앞문장 전체가 그러한 경우가, 경우가 될 때 우리는 찾으려고 한단 말이지. 출구를. 무엇을 위한 출구? 우리의 사용되지 않은 주의력을 사용하려고 하는 배출구를 찾게 된다는 거지. 좀 더 올려볼게. 만일 우리가 playing a chess game, 체스 게임을 하고 있다면 좀 더 약한 상대방과 그렇게 되면 우리는 뭐 하게 되겠니? 보충하려고 한단 말이지. 이러한 활동을 누구 다른 것으로. 예를 상대방이 너무 시시해. 쉽게 이길 수 있어. 그러면 내가 아주 열심히 주의력을 기울이고 그 경기에 임하지 않고도 그 상대방을 이길 수 있으니까 그 남는 주의력을 뭐를 하려고 그러겠니? 그렇지. 티비를 시청하거나 아니면 음악을 듣거나 혹은 다른 체스 경기를 한다는 거지. 동시에. 그 다음 매우 자주 이것은 드러낸다. 앞문장 전체는 드러낸다. 자기 자신을. 그러니까 이런 게 나타난다. 무의식적인 움직임 속에서. 어떤 것과 같은 노는 것, 뭔가를 가지고 한 사람의 손에, 손에 뭘 대고 막 스피너 같은 걸 움직이는 것. 혹은 pacing around, 서성거려, 방 주변을. 그리고 만일 그러한 행동이 또한 어떤 어떤 역할을 하다, serves는 또는 어디 뭐 하는데 도움이 된다는 뜻이야. 그러면 serve to 부정사를 하나의 단위로 의미를 기억을 해. 뭐 하는데 도움이 되다. 그래서 증가시키는데 도움이 된다면, 만일 그러한 행동이 또한 증가시키는데 도움이 된다면 기쁨을 혹은 안도시키다, 그 불쾌감을 덜어주다, 덜어주는데 도움이 된다면 또 all the better, 또 더할 나위 없이 좋게 될 거다. 이렇게 표현을 한 거야. 음, 추천과 구독하기 눌러주고 열공하도록 해. 안녕.